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월요일도 잘 보내시고 또 화요일날 맞이하셨죠? 상쾌하고 행복한 화요일 우리 힘차게 한번 달려보기로 해요. 어제는 어떤 행복한 일들과 또 감사한 일들이 있으셨나요? 음, 저는 사람을 만나는 일을 하는데요. 사람을 만난다는 건 정말 귀하고 소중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떤 만남이든지 그 시간, 그 공간에 함께 한다는 것은 굉장한 인연 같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하루를 보냈어요. 음, 뭐 많은 시간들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난 건 아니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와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지니의 감사 행복 기도일기 이백칠십삼 번째 일기예요. 칠월 육일 월요일 날 썼는데요. 음, 새벽 다섯 시 반에 쓰기 시작했네요. 변함없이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새로운 날을 다시 맞이함이 감사합니다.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눈 뜨자마자 감사를 찾고 감사하는 감사일기 쓰기가 참 감사합니다. 이백칠십삼 일 동안 감사로 엄청난 변화를 겪고 맞이하고 맛보고 감사가 어떤 것인지 조금 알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운 날 무사히 힘든 일을 마치고 돌아온 남편이 감사합니다. 선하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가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 지치지 말고 코로나 시대 건강을 잘 유지하도록 기도합니다. 네 마리의 강아지들의 미용을 집에서 합니다. 힘들다고 미용실에 맡겨버리지 않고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더워 보이는 가을이의 얼굴을 살짝 커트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마당에서 차와 과일을 마시며 먹으며 책을 읽었습니다. 오래오래 전에 읽은 책이라 기억이 안 나서 다시 구입해서 읽는데 기억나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는 시점에서 행복한 시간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행복합니다. 조용히 있는 시간, 명상하는 시간이 행복합니다. 나를 깨끗이 닦아주는 느낌이 듭니다. 내가 맑아지는 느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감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고마움과 꿈입니다. 어려운 사람의 집을 고쳐주고 온 남편이 고맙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저녁을 잘 준비해 대접했습니다. 작고 큰 꿈들이 성장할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늘 실천하고 있음이 감사입니다. 네, 이날은 아주 평온하고 평이한 것들을 감사한 날인 것 같아요. 오늘도 물론 일기를 제가 썼지만요. 요즘은 순간순간, 또 어제도 어, 막 제가 운전하고 가면서 아, 정말 이 순간이 감사하다. 그리고 정말 아, 지금 생각났네요. 저 너무너무 큰 굿뉴스 있어요. 음, 근데 말하지 말라 그래서 말을 못하겠네요. <laughs> 정말 제 일생에서 가장 좋은 뉴스? 그 정도의 뉴스입니다. 돈도 아니고요. 가족이 한 하늘 아래서 함께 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뉴스를 어제 들었어요. <laughs> 무슨 얘기냐고요? 네, 제가 일기에 써서 또 썼거든요, 오늘. 요거 읽을 때쯤이면 한 두 달 뒤가 되겠네요. 두 달, 두 달 반 정도 뒤가 될 건데 그때 알려드릴게요. <laughs> 너무너무 행복한, 행복하고 감사한 그런 일이 있었어요. 말 그대로 가족이 한 지붕 밑에서 함께 지낼 수 있는 한 지붕, 한 나라 하늘 아래서 <laughs> 지붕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좋고요. 아, 이 느낌 여러분들이 아실까요? 어쨌든 그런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요, 전화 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알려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어, 행복하고 즐거운 날 듬뿍 푹 빠져서 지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지니의 감사 행복 기도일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